매듭법 중에서 실전에서 진짜 좀 유용하게 하는 거, 제일 많이 쓰는 거, 그런 것들을 몇 가지 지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로프 정리를 하는 매듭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이렇게 이런 것처럼 로프가 정리가 안 된 것들을 어, 정리하는 매듭법인데, 자, 먼저 로프를 일정한 간격으로 이걸 정리를 해야 돼요. 최대한 일정한 간격으로. 그러려면 한 손에는 어, 이렇게 쥐고, 자, 자기 어깨 너비까지 똑같은 간격까지 벌려줬다가 잡아줍니다. 똑같이 두 번, 그리고 이 똑같은 간격을 반복해서 계속 잡아줘요. 물론 로프가 많으면 이렇게 손으로 잡기가 좀 힘들어서 이렇게 팔으로 아예 넣어서 이렇게 잡아줘야겠죠. 네 번. 자, 그리고 이렇게 자, 걸고 나서 여기 로프가 한 요 정도 길이, 지금 내가 감았던 로프의 한 두 배 이상 길이를 놔뒀을 때 이제 여기서부터 매듭이 들어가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로프를 중간쯤에서 이렇게 목을 감아줍니다. 중간쯤에서 목을 감아주고 얘를 최소 두 바퀴 이상 묶어준 다음에, 이제 제일 많이 하는 게 사람들이 보통 여기서 여기서 그대로 원으로 요 사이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이렇게 잡은 상태로 이렇게 막 들고 다녀요. 근데 이 매듭은 그냥 가까운 거리나 그냥 편하게 하는 게 어, 좋긴 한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얘가 막 움직이면서 이 줄이 헐렁헐렁해지면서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는 매듭이 뭐냐면, 자, 요렇게 다시 똑같이 두 바퀴를 먼저 감아주고 여기서 이 고리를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보시면 요 상태로 그대로 들어와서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감아서 덮어줍니다. 이렇게. 자, 덮어주고 얘를 모양을 만든 다음에 얘를 당겨줍니다. 이렇게. 자, 이거 던지면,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줄을 그냥 다른 곳에 보관하지 않고 어, 모아서 어디 통 안에 넣어두거나 아니면 이렇게 보관을 할 때는 지금 했던 방식으로 어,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뭐냐면 줄의 여유를 조금 더 줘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길이에, 지금 이 길이에 하나, 두, 두 배가 아니라 이 길이에 한 칸 더 정도, 한 세 배 정도 되는 여유를 남겨줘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풀어주고요. 요 정도 남겨준 상태로 똑같이 똑같이 목을 감아줍니다. 이때 감아줄 때는 줄의 여유에 따라서 뭐 두 번을 감아줘도 되고 세 번을 감아줘도 돼요. 자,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이제 아까보다 줄의 여유가 훨씬 많이 남아있죠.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이 원 안으로 들어가고 들어간 이 줄을 지금 위에 있는 로프를 한 바퀴 감싸줍니다. 이렇게 감싸서 모양을 대충 잡아주고 얘를 탁 당겨줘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줄이 남죠. 이제 이 줄을 이용해서 이거 매듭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와서 잡으면 얘가 절대 이제 안 풀리거든요. 네, 안 풀리는 상태에서 뭐 이런 벽 같은 데다가 이렇게 클로브 매듭으로 이렇게 딱 감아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줄들을 어디 뭐 요트에 뭐 라이프라인이라든지 아니면 벽 쪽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이렇게 묶어 둘 수 있겠죠. 네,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해보면 얇으면서 조금 작은 줄입니다. 짧기도 하고요. 이때는 아까처럼 어깨 너비로까지 굳이 할 필요 없고 보통은 이렇게 팔목 같은 데다가 일정한 길이로 많이 감거든요. 똑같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했을 때 남은 여유를 이 줄에 한 배, 두 배, 세 배 정도 이렇게 놔두고 얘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목을 하나, 둘, 세 번 정도 감고, 자, 요 모양이 세 번 정도 감고 얘를 똑같이 요 안으로 먼저 넣고요. 이 넣은 줄을 다시 한 번 더 위를 감싸서 모양을 만들어서 당겨줍니다. 네, 당길 때는 얘를 확 밑으로 내려서 이 매듭이 꽉 조일 수 있게 내려주고요. 이제 이 남은 줄로 똑같이 줄의 여유가 조금 없긴 한데 이렇게 클로브 매듭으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요거는 이제 집에서 진짜 작은 줄 정리할 때도 이렇게 똑같이 하면 돼요. 여기 감고 남은 거 한 세 번 정도 남기고 얘를 똑같이 목을 하나, 둘, 세 번 정도 감아주고, 자, 이렇게 감아서 똑같이 요 사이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 나온 줄을 다시 한번 얘를 덮어주는 거죠. 덮어서 얘를 바짝 당겨주면 이런 식으로 줄이 매듭의 힘으로 인해서 풀리지 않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한 손으로 들기, 이렇게 정리하기 힘들 때는 보통 바닥에 놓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줄을 그대로 바닥에 두고 똑같은 방향으로 원을 만들어 준다 생각하고, 자, 그렇게 당기면 모양은 좀 이상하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줄을 정리가 될 수가 있죠. <laughs> 절대 풀리지 않네. <laughs> 이거 못 쓰겠다.